위투 대표이사로 있는 이선이라고 합니다. 대학교에서 의상학과를 전공했어요. 한 졸업하고 나서 15년 동안 대기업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다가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더 이상 유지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평생 이 업을 내 직업으로 갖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고민하다가 결국 창업을 했습니다. 지금 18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회사는 18년 동안 브랜드의 OEM, ODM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공급해 오고 있습니다. 브랜드가 원하는 그 기준에 적합한 제품을 저희가 공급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왔고요. 이 유지를 위해서 저희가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들이 나름 있어요. 이런 거를 훼손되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 회사에서의 가장 중요한 생각이고요. 브랜드보다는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지만 어쨌든 품질에서는 절대 뒤지지 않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계속 공급하려고 노력하는 회사가 되고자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